여러분, 같은 나이인데 어떤 사람은 훨씬 젊어 보이고 어떤 사람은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이는 경험하신 적 있으시죠? 동창회에 갔을 때 정말 놀라셨을 겁니다. 분명 같은 해에 태어났는데 누군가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젊고 활력이 넘치는 반면 다른 누군가는 10년은 더 늙어 보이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이 차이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과학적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과 스탠포드 대학교가 공동으로 진행한 15년간의 추적 연구 결과인데요. 근육량이 많은 사람들은 실제로 같은 나이의 다른 사람들보다 생물학적으로 7년에서 10년 더 젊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단순히 젊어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세포 수준에서 노화가 느리게 진행된다는 겁니다. 저도 처음 이 연구 결과를 접했을 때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근육이 단순히 힘을 내고 움직이는 역할만 하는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최신 과학 연구들은 근육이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항노화 기관이라는 사실을 속속 밝혀내고 있습니다. 근육은 단순한 조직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젊음을 유지시켜주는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근육량이 많으면 젊어 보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UCLA 의과대학 노화연구소의 2023년 발표에 따르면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내분비 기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근육이 움직일 때마다 100가지가 넘는 호르몬과 생리활성 물질들을 분비한다는 겁니다. 이 물질들을 전문 용어로 마이오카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마이오카인들이 우리 몸의 모든 장기를 젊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놀라운 건 근육에서 분비되는 아이리신이라는 호르몬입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의 연구팀이 8년 동안 3,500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근육량이 많은 사람들의 혈중 아이리신 농도가 평균 68% 더 높았습니다. 이 아이리신이 무엇을 하느냐면 피부세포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재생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근육량이 많은 사람들의 피부가 탄력 있고 주름이 적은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최신 연구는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근육량이 많은 70대 노인들의 텔로미어 길이를 측정했더니 근육량이 적은 같은 나이대의 사람들보다 평균 23% 더 길었다는 겁니다. 텔로미어는 우리 세포의 DNA 끝부분에 있는 보호 구조물인데요. 이것이 짧아질수록 세포가 빨리 늙습니다. 쉽게 말해서 근육량이 많으면 세포 자체가 천천히 늙는다는 과학적 증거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근육이 우리 몸을 어떻게 젊게 만들까요? 첫 번째는 대사 능력입니다. MIT 노화연구소의 데이터에 따르면 근육 1kg은 하루에 약 50kcal를 소모합니다. 근육량이 10kg 많으면 하루에 500kcal를 더 소모하는 셈이죠. 이것은 1시간 이상 빠르게 걷는 것과 같은 칼로리입니다. 근육이 많으면 가만히 앉아 있어도 지방이 연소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 균형입니다. 시카고 의과대학의 연구팀이 50대 남녀 200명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주 3회 근력 운동을 6개월간 실시한 그룹은 성장 호르몬 수치가 평균 41% 증가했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우리가 어릴 때 키를 크게 하는 호르몬이지만 성인이 되어서는 세포 재생과 회복을 담당하는 핵심 항노화 호르몬입니다. 근육 운동이 자연스럽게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염증 조절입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대규모 연구에서 근육량이 많은 사람들의 혈중 염증 지표인 CRP 수치가 평균 52% 낮았습니다. 만성염증은 모든 노화 질환의 근본 원인인데요. 심혈관 질환, 당뇨병, 치매, 암까지도 만성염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근육이 강력한 항염증 물질들을 분비해서 우리 몸의 염증을 억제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뇌 건강입니다. 이것이 정말 놀라운데요. 컬럼비아 대학교 신경과학과의 최신 연구 결과를 보면 근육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뇌에서 BDNF라는 신경성장인자가 평균 73% 더 많이 생성됩니다. BDNF는 뇌세포의 성장과 연결을 촉진하는 물질인데요. 이것이 많으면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 위험이 줄어듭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노인 1,500명을 10년간 추적한 결과 근육량이 많은 그룹의 치매 발생률이 58% 낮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골밀도 유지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이 찾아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 급격히 골밀도가 떨어지죠. 그런데 하버드 정형외과의 연구에 따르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70대 여성들의 골밀도가 운동을 하지 않는 50대 여성들보다 더 높았습니다. 근육이 뼈에 지속적으로 자극을 주면서 뼈를 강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얼마나 많은 근육이 있어야 할까요? 세계보건기구 WHO와 미국 스포츠의학회가 공동으로 발표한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체중의 최소 40% 이상이 근육이어야 건강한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70kg인 사람이라면 최소 28kg의 근육량이 필요한 겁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현대인의 약 60%가 이 기준에 미달한다는 겁니다. 특히 40세가 넘으면 매년 약 1%씩 근육이 자연적으로 감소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60세가 될 때쯤 20%의 근육을 잃게 되는 셈이죠. 이것을 전문 용어로 근감소증이라고 부르는데요. 근감소증이 오면 급격히 노화가 진행됩니다.
UCLA 노인의학과의 장기 추적 연구를 보면 더욱 심각합니다. 근감소증이 있는 70대 노인들은 정상 근육량을 가진 같은 나이대의 사람들보다 사망률이 3.6배 높았습니다. 또한 낙상 위험이 4.2배, 요양원 입원율이 5.1배 높았습니다. 근육이 줄어든다는 것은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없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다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터프츠 대학교 영양학과의 획기적인 연구를 보면 80세부터 90세까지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12주간 근력운동 프로그램을 실시했더니 평균 근육량이 2.8kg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근력이 평균 174% 향상되었다는 겁니다. 80대, 90대에도 근육은 충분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근육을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 운동 방법입니다. 맥마스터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근육 성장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주 3회, 1회당 30분에서 40분 정도의 근력 운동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강도인데요. 자신이 들 수 있는 최대 무게의 70%에서 80% 정도로 8회에서 12회 반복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운동 종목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탠포드 의과대학의 권고안을 보면 스쿼트, 런지, 푸시업, 플랭크, 데드리프트 이 5가지 기본 동작만 제대로 해도 전신의 주요 근육을 모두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집에서 특별한 장비 없이도 충분히 가능한 운동들입니다. 다음은 영양입니다. 근육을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단백질인데요. 하버드 영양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은 체중 1kg당 최소 1.2g에서 1.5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70kg인 사람이라면 하루에 84g에서 105g 정도입니다. 이것은 대략 계란 12개 또는 닭가슴살 400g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단백질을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하루 3끼에 골고루 나눠 먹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텍사스 의과대학의 연구를 보면 아침, 점심, 저녁에 각각 25g에서 30g씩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이 한 끼에 몰아서 먹은 그룹보다 근육 합성률이 25% 더 높았습니다. 단백질 공급원은 다양합니다. 닭가슴살, 생선, 계란, 두부, 콩류, 그릭 요거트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생선은 단백질과 함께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해서 근육의 염증을 줄이고 회복을 돕습니다. 코펜하겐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이상 생선을 섭취한 그룹이 근육량 증가율이 18% 더 높았습니다. 세 번째는 회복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요. 근육은 운동할 때 성장하는 게 아니라 쉴 때 성장합니다.
피츠버그 대학교 수면연구소의 데이터를 보면 하루 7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사람들이 수면 부족인 사람들보다 근육 회복 속도가 40% 빠릅니다. 또한 성장 호르몬의 80%가 깊은 수면 중에 분비되기 때문에 수면이 부족하면 아무리 운동해도 근육이 자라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운동 직후 30분에서 1시간 이내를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시간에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함께 섭취하면 근육 합성률이 최대 300%까지 증가합니다. 맥마스터 대학교의 실험에서 운동 직후 단백질 30g과 탄수화물 40g을 섭취한 그룹이 이 시간 후에 먹은 그룹보다 근육량 증가가 2.3배 더 많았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데 근력 운동을 하면 관절이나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스포츠의학과에 명확한 답변이 있는데요. 올바른 자세로 적절한 강도로 하면 오히려 관절과 심장이 강해진다는 겁니다. 실제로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를 보면 심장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적절한 근력 운동 프로그램을 실시한 결과 심장 기능이 평균 28% 개선되었습니다. 관절염 환자들의 경우에도 UCLA 정형외과의 임상 연구에서 근력 운동을 한 그룹이 관절 통증이 45% 감소했고 관절 가동 범위가 32% 증가했습니다. 다만 주의사항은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게 좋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시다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담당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또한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육은 천천히 꾸준히 만드는 겁니다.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7일 근육 만들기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존스 홉킨스 병원의 재활의학과에서 실제로 노년층 환자들에게 처방하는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한 것입니다. 1일차에는 적응 단계입니다. 맨몸 스쿼트 10회씩 3세트, 벽 푸시업 8회씩 3세트로 시작합니다. 벽 푸시업은 벽을 향해 서서 팔굽혀펴기를 하는 동작으로 무릎 푸시업보다 더 안전합니다. 중간중간 1분씩 쉬어주시고요. 운동 후에는 달걀 2개와 바나나 1개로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보충해주세요. 2일차는 휴식입니다. 근육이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대신 가볍게 20분 정도 산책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그릭 요거트 1컵에 견과류 한 줌을 드시면 단백질 보충에 완벽합니다. 3일차에는 강도를 조금 올립니다. 런지를 추가하는데요. 각 다리당 10회씩 3세트 합니다. 그리고 플랭크 자세를 20초씩 3번 유지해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코어 근육 발달에 최고의 운동입니다.
운동 후에는 연어구이나 고등어구이 한 토막과 현미밥 한 공기로 영양을 채워주세요. 4일차는 다시 휴식입니다. 이날은 스트레칭에 집중하시면 좋습니다. 각 부위를 15초씩 천천히 늘려주세요. 간식으로는 두부 반모에 김치를 곁들여 드시면 단백질 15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5일차에는 조금 더 도전적인 동작을 추가합니다. 의자를 이용한 딥스 동작인데요. 의자에 손을 짚고 팔굽혀펴기를 하는 동작입니다. 8회씩 3세트 해보세요. 그리고 스쿼트 할 때 3초 동안 천천히 내려가고 1초 만에 올라오는 슬로우 템포로 해보세요. 근육 자극이 훨씬 강해집니다. 닭가슴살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뿌려 드시면 완벽한 근육 식단입니다. 6일차는 휴식이지만 이날은 적극적 회복의 날입니다. 가볍게 자전거를 20분 정도 타거나 수영장에서 물속 걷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땅콩 버터를 바른 통밀빵 2장으로 에너지를 보충하세요. 7일차는 지금까지 배운 모든 동작을 종합하는 날입니다. 스쿼트, 런지, 푸시업, 플랭크, 딥스를 각각 10회씩 2세트 하시면 됩니다. 세트 사이에는 1분 30초 정도 충분히 쉬어주세요. 운동 후에는 단백질 쉐이크나 우유 한 컵에 바나나를 갈아 드시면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 7일 프로그램을 3주 동안 반복하시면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터프츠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3주간 꾸준히 운동한 그룹이 체지방률 3.7% 감소, 근육량 1.2kg 증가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또한 주관적인 체력 점수가 평균 43% 향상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재료가 없으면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시카고 영양학회의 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인의 78%가 하루 권장 단백질 섭취량의 절반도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한 고단백 레시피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단백질 볼입니다. 그릭 요거트 200g에 견과류 30g, 치아씨드 1스푼, 블루베리 한 줌을 섞으면 단백질 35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준비 시간 3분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점심 두부 스테이크입니다. 두부 한 모를 1cm 두께로 썰어서 간장 2스푼, 참기름 1스푼, 다진 마늘 약간으로 양념해서 팬에 구우면 됩니다. 여기에 시금치나 브로콜리를 곁들이면 단백질 28g의 철분까지 보충됩니다. 조리 시간 10분입니다. 세 번째는 저녁 연어덮밥입니다. 연어 한 토막을 구워서 현미밥 위에 올리고 아보카도 반 개를 썰어 함께 담습니다.
여기에 간장 소스를 뿌리면 단백질 42g에 오메가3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 조리 시간 15분이면 완성됩니다. 이 세 가지 레시피만으로 하루에 단백질 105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70kg 성인의 이상적인 단백질 섭취량입니다. 맥마스터 대학교의 실험에서 이렇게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서 운동한 그룹이 근육량 증가율이 2.7배 더 높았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비타민 D와 칼슘 섭취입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수치가 정상인 사람들이 근육 성장률이 32% 더 높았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합성되는데요. 하루 20분 정도 햇볕을 쬐시면 충분합니다. 또는 등푸른 생선, 계란 노른자, 우유 등을 통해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근육 수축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우유, 요거트, 치즈 같은 유제품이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에 풍부합니다. 스탠포드 의과대학의 권고안에 따르면 하루 1000mg에서 1200mg의 칼슘이 필요한데요. 우유 2컵과 요거트 1컵이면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관성의 힘입니다. 예일 대학교 행동과학과의 20년 추적 연구를 보면 일주일에 3번 이상 규칙적으로 운동한 사람들이 불규칙하게 운동한 사람들보다 장기적인 근육량 유지율이 4.2배 높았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과격하게 운동하는 것보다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조직이 아닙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항노화 시스템입니다. 세포 수준에서 젊음을 유지시켜주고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고 염증을 억제하고 뇌를 보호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가 밝혔듯이 근육량이 많은 사람은 생물학적으로 10년 더 젊습니다. 더 늦기 전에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벽 푸시업 10개, 스쿼트 10개로 시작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3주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겁니다. 거울을 봤을 때 더 탄탄해진 몸, 계단을 오를 때 가벼워진 다리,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상쾌한 느낌, 이 모든 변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80대, 90대에도 근육은 성장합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터프츠 대학교의 연구가 증명했듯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젊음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운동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근육 만들기를 가속화하는 슈퍼푸드 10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젊음을 되찾으세요. 감사합니다.